아, 안녕하세요. 마이다스 아이티라는 회사에서 근무하는 어, 정성찬 차장입니다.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건 스마트 디자인과 최적설계를 위한 CAE 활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아마 계속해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들은 결국 스마트 공장을 만들어서 어떻게 하면 잘 만들고 어, 퀄리티 있게 품질 좋게 만들까가 고민이셨다면, 실제적으로 그 앞단에서 우리가 설계를 어떻게 할 것이냐가 어, 사실은 잘 돼야지만 뒤에서 그것들을 잘 만들어서 어, 판매가 될 때 어, 우수하게 판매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제품 개발 과정을 크게 저는 다섯 가지로 분류해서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품 개발할 때는 설계, 그 다음에 제조기술과 품질관리, 마케팅, 영업력 이 다섯 가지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중에서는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아마 오늘 어, 제조기술, 품질관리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오셔서 강의를 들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이 다섯 가지 중에 뭐가 제일 중요할까를 고민했을 때 저는 어, 오른쪽에 보시는 그림을 보시면 전체적인 제품 비용에 나가는 비율이고 어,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나와 있는 그림입니다. 보시면 다른 어떤 것보다는 어, 제품 설계가 어, 결론적으로는 어, 제품 비용에 미치는 영향이 가장 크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설계를 한번 했다가 만들어 봅니다. 그리고 테스트를 해보는데 엔지가 나면 다시 설계를 하고 또 만들어 보고 이런 것들을 반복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보면 설계 단계 때 무엇을 잘 한다면 그 뒷단의 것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순조롭게 진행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주된 어, 내용이라고 어, 말씀을 드립니다. 어, 컴퓨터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설계와 제조와 해석이라는 걸 할 수 있는데 용어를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요. 아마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캐드를 이용해서 설계하고자 하는 형상들을 만들 겁니다. 뭐 투디 형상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쓰리디 형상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그런 것들을 어, 미리 가공해보기 전 단계에 이게 가공이 잘 될 건지 그렇지 않을 건지를 테스트해 볼 수 있는 manufacturing 기술이 캠이라고 하는 어, 컴퓨터를 기반으로 하는 기술이 있고요. 제가 오늘 주되게 말씀드릴 씨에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설계한 이 제품이 어떤 성능을 미칠지에 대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 즉 내가 시제품을 만들어 보지 않고 금형을 만들어 보지 않고 제품의 단에서 어떻게 하중을 줬을 때 이 구조물이 어떤 성능을 보일지를 미리 확인해 보는 어, 기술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아마 회사에서 제품을 개발하시면 이런 프로세스로 성능을 검증할 겁니다. 어, 왼쪽에 보시는 제품은 제가 마이다스 아이티라는 회사를 입사하기 전에 어, 근무했던 제조업에서 개발했던 제품입니다. 어, 이런 제품류를 아마 제가 오늘 앞에 서니까 저보다 연배가 있으신 분들이 꽤 계신데, 어, 저보다 연배가 있으신 분 같은 경우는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절삭공구라는 제품입니다. 어, 저는 이제 과거에 그 한국야금이라는 회사라는 곳에서 절삭공구를 개발 담당자로 근무를 하다가 이 회사를 입사했었는데요. 어, 보통 우리가 제품을 성능을 검증하기 위해서는 실험을 많이 합니다. 실험을 많이 하는데 실제적으로 제가 전 직장에서도 이런 실험을 할 때 가장 실험하기가 어려운 게 무엇이었냐면 실험을 하기 위해서는 실험 장치를 사야 되죠. 계측기라든가 여러 가지 도구를 사야 되고 또한 실험을 다양하게 하기 위해서는 실험의 기간이 길어지고 또한 이제 구현 자체를 못하는 실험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마 기계공학과 출신 분들은 학교에서 배웠을 만한 고체역학이라든가 이런 간단한 이론을 기반으로 해서 구조물의 변형을 보려고 하는 어, 그런 테스트들을 수계산들을 좀 해보신 경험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실험을 통해서 평가를 하게 되면 어쨌든 설계하고 시제품 만들고 실험하는 것들을 계속해서 반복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시제품을 만들어 봐야지만 성능을 알 수 있듯이 내가, 내가 설계 단계 때 어떻게 하면 미리 성능들을 확인할 수 있을까가 사실은 중요한데 그런 것들을 이런 과정을 통해서는 사실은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과정들을 조금이라도 개선하고자 해서 했던 것들이 뭐냐면 어, 만들어 보기 전에, 즉 내가 설계 단계에서 어떻게 하면 성능을 검증할 수만 있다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는 개념에서 씨에이가 나왔고, 씨에이는 제품을 제작하기 전에 설계 단계 때 계속 보완해 가면서 내가 원하는 성능을 나타내는 설계안을 도출하기 위한 궁극적인 솔루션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씨에이를 이용한다면 우리가 기존의 여러 가지 방법들보다는 새로운 방법으로 접근하실 수 있는데 아마 씨에이라고 했을 땐 기존에 시판되는 다양한 소프트웨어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저희 회사에서 개발한 마이다스 엔에프엑스라든가 메시프리도 있지만 외국에서 개발돼서 들어온 엔시스라든가 아바쿠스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소프트웨어들이 다양해서 어떤 효과가 있고 이게 뭐가 좋은지 잘 모를 경우가 많은데요. 사실 궁극적으로 따져보면 이런 소프트웨어들은 다 어, 유한요소 해석이라는 기법을 통해서 개발이 돼서 활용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오늘 여기에 와서 아마 이 강의를 하게 되면 강의를 들으신 여러분들은 적어도 아, 저 유한요소 해석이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는 개념을 좀 익혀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씨에이 소프트웨어 다 유한요소 해석을 기반으로 두고 있는데 유한요소 해석이라는 게 뭔지를 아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이런 씨에이 소프트웨어 관심을 가질 때 굉장히 쉽게 어, 접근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형상이 하나 있습니다. 이 면적을 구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우리가 면적을 구하려면 기본적으로 단위 형상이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면적을 구하기 위해서 단위 형상인 삼각형을 하나 만듭니다. 삼각형을 만든 다음에 저 삼각형을 우리가 계산을 할 수 있죠. 단면적을요. 저거를 이 형상에다가 잘게 쪼갭니다. 이 잘게 쪼갤 때 저 삼각형이라고 하는 형상을 우리가 요소라고 이름을 짓고 삼각형을 이루는 점을 절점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그러면 유한요소 해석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바로 형상에 갖고서 뭔가 계산을 할 수 없는 것을 계산 가능한 단위 형상인 요소를 잘게 쪼갠 다음에 각 요소마다 계산을 해서 결과를 합산하면 왼쪽과 근사한 면적을 계산할 수가 있게 됩니다. 즉 유한요소법은 내가 이 구조물, 왼쪽 구조물의 하중과 하중 조건을 줬을 때 얼마만큼 변형하는지를 해석하기 위해서 형상이 바로 해석할 수 없으니까 유한개 요소를 자른 다음에 각 요소마다 변형을 계산해서 합산을 하면 여러분들이 한 번쯤 보셨을 만한 울긋불긋한 색깔들의 해석 결과들이 도출되는 과정을 유한요소 해석이라고 합니다. 어, 유한요소 해석의 프로세스를 좀 설명드리면 여러분 회사에서 설계를 만약에 쓰리디 캐드로 하셨다 하시면 맨 왼쪽에 보이시는 그림과 같은 모델링이 있을 겁니다. 저 모델링이 실제 어디에 연결되어 있어서 구속이 되어 있고 어떤 하중을 받느냐에 따라서 변형을 일으킬 겁니다. 그걸 해석하기 위해서는 왼쪽에 있는 모델로 바로 해석할 수 없기 때문에 유한개의 요소를 자른 중간에 있는 모델링처럼 유한요소 모델이라는 걸 우리가 생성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유한요소 모델에다가 사용자가 어떠한 힘이 들어오고 있다, 어디가 구속되어져 있다는 것 정보를 입력하면 선형대수 방정식이라는 걸 구성한 다음에 그 결과로 우리가 보고 싶은 변형량과 그때 구조물이 받고 있는 스트레스 값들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유한요소 해석의 프로세스입니다. 제가 앞서서 유한개 요소를 자른다는 걸 말씀을 드렸다면 저 선형대수 방정식이 무엇인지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유한요소 해석은 다 이해하신 겁니다. 어, 선형대수 방정식을 잘 보시면 F equal K 델타라는 수식으로 전개가 되어 있는데 저건 아마 여러분 다 아실 건데 뭐냐면요. 스프링이 하나 있습니다. 스프링 왼쪽 끝단을 고정한 상태에서 하중을 오른쪽 방향으로 F만큼 주면 변형량이 델타만큼 생기죠. 어, 여러분들이 스프링 쭉 당겼을 때 스프링의 탄성 계수인 K 강성값에 비례적으로 가해진 힘에 따른 변위량이 나타나는 것이 바로 저 선형대수 방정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 우리가 가해진 힘 F는 알고 변위량 델타를 알고 싶기 위해서 K를 구하는 거는 이 스프링과 똑같이 형상 정보와 재료 정보를 여러분이 프로그램에 입력을 하시면 자연스럽게 어, 변위량 델타를 구해서 우리가 응력이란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는 프로세스가 바로 선형 대수 방정식을 구성해서 문제를 푼다라는 개념이라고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 유한요소 해석을 기반으로 했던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다양한 해석들에 대한 결과물을 보실 수 있습니다. 왼쪽에는 자동차 충돌이라든가 충돌 시 발생할 수 있는 구조물의 변형을 보시거나 아니면 왼쪽 하단에 있는 제품의 방열, 즉 어, 구조물 전자제품들을 개발할 때 팬을 이용해서 내부에 열이 올라가는 걸 식혀주는 현상들을 해석하실 수도 있고요. 쪽 오른쪽 하단에 있는 거 보시면 어떤 특정된 공간 내에 두 개의 서로 다른 가스가 혼합됐을 때 어떻게 혼합이 되는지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예, 그뿐 아니라 왼쪽에 밑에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경량화 설계를 하기 위해서 설계자가 어떻게 설계안을 가져갈지에 대한 최적 설계에 대한 답을 얻어보실 수 있는 게 이 유한요소 해석의 굉장히 좋은 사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 모델을 갖고 유한요소 모델을 만들고 유한요소 해석을 하는 모든 과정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 유한개 요소를 자르고 선형대수 방정식을 구성하는 것들입니다. 저 두 가지는 프로그램에서 다 해주기 때문에 사용자가 형상을 잘 집어넣고 그 다음에 재료가 무엇인지 하중이 얼마만큼 들어온지를 잘 집어넣어주면 그 나머지 것들은 프로그램이 다 계산하기 때문에 어, 입력만 잘 하시면 원하는 결과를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이 유한요소 해석입니다. 어, 실제적으로 만약에 우리가 구조 해석이라는 거를 알게 됐고 이 구조 해석이라는 것들을 우리 회사에 적용시켜서 제품 개발대에서 한번 활용을 해보고 싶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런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어, 이건 이제 경동 나비엔이라는 회사에서 같이 했던 프로젝트인데요. 커버 쪽에 하중이 이제 백 뉴턴이 받게 됩니다. 그러면 플라스틱 커버 같은 경우는 저런 하중이 들어오면 구조물이 변형을 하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안쪽에 보드가 들어가 있어서 변형이 어느 정도 이상이 되면 보드를 누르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처짐량, 저 하중을 받았을 때 처짐량이 이 밀리미터 이내에 들어오는 구조물의 형상을 알고 싶습니다. 우리가 구조 해석을 할 줄 안다면 이렇게 해석을 진행하겠죠. 제가 초기 모델 형상에 대해서 하중을 집어넣고 변형을 해본 다음에 결, 결과를 봅니다. 그 다음에 엔지가 나왔어요. 제가 목표가 이 밀리미터인데 삼 점 이구 밀리미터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당연히 형상을 하나씩 바꿔가 보면서 그의 형상이 바꿔, 바뀐 거에 따라서 변형 결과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사실은 이것도 굉장한 노가다에 속하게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하지 않고 우리가 원하는 목표하는 변위량이 얼마인지를 프로그램에 입력을 해주고 그 목표하는 변위량에 맞는 형상을 네가 한번 출력해봐 라고 해서 문제를 구성해서 이런 형상을 얻어보면 어떨까요? 보시면 아까 있던 형상들과 다르게 어, 좀 다른 형상이 하나가 나왔고 실제 이 형상을 기반으로 해서 모델링을 한 다음에 변위량을 봤더니 목표했던 이 밀리미터에 가장 근접하게 결과가 도출됐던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기술을 해석상에선 최적화 해석이라고 얘기하고 최적 설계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이 부분에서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개념에 대해서 조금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석이라는 개념과 설계라는 개념을 좀 살펴보면 해석은 기본적으로 설계안이 완성된 상태에서 이 구조물의 하중 조건과 경계 조건을 줬을 때 얼마만큼의 변형과 얼마만큼의 응력이 발생한지를 확인하는 것을 우리가 해석이라고 합니다. 근데 설계는 반대로 허용 가능한 변위량이 있을 거고 허용 가능한 응력을 만족하는 형상을 찾아가는 과정을 우리는 설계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설계 중에도 적정한 설계가 있고 최적 설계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적정한 설계는 허용 가능한 변위량을 만족하고 허용 가능한 응력을 만족하는 여러 설계안 중에 하나를 우리는 적정한 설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 최적화는 어떤 게 달라지냐면 가장 무게가 최소화되는 형상들을 찾는 것을 최적화 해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최적설계, 즉 최적화 해석이라는 것은 제품에 대한 경량화 설계안을 찾아가는 과정에 대한 해석 결과다라고 우리가 정의를 내리고 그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사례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이거는 실제 그 노틸러스 효성이라는 회사랑 같이 했던 프로젝트 사례입니다. 어, 보시면 어, 이 금융자동화 돈 뽑는 기계입니다. 어, 한번 어, 여러분들이 이 돈 뽑는 기계 중에서 제일 중요한 파트가 어딜까요? 어, 돈 뽑는 기계에서 제일 중요한 파트는 다른 파트가 아니고 돈통이죠. 돈이 들어가는 통이 제일 중요합니다. 저게 깨지면 위험하죠. 그래서 노틸러스 효성이라는 회사는 이 돈통이라는 제품을 어, 평가하기 위해서 낙하 해석을 할 수 있는 솔루션을 도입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이런 구조물, 오른쪽에 있는 구조물이 있고, 이 구조물이 대부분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플라스틱은 낙하, 즉 충격에 의한 구조물의 강성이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스틸 구조물로 브라켓들을 설계해서 적용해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슈가 있는 게 뭐냐면 어, 왼쪽에 있는 초기 설계안, 브라켓 초기 설계했는데 이거를 갖고 경량화를 해보라고 했더니 오른쪽 그림처럼 다 구멍을 뚫습니다. 아마 여러분 주변에 회사에서 경량화 해봐라 하면 대부분 구멍을 동그랗게 뚫어요. 네모나게도 아니고 동그랗게 뚫습니다. 예, 이렇게 뚫었는데 고민이 게 뭐냐면, 첫 번째 고민은 뭐냐면 저만큼 뚫었다라면 더 뚫을 수는 없느냐, 즉 동그라미의 직경을 더 키울 수 없느냐라는 질문이 들어왔고, 나머지 하나는 이만큼 뚫었으면 그만큼 얘가 약해지는 거 아니냐, 기존보다. 그런 고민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최적의 형상을 좀 도출할 수 없을까 해서 최적화 해석을 해본 겁니다. 일단은 대표적인 하중은 뭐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품이 떨어졌을 때 순간의 충격에 대한 변형량을 기반으로 저희가 하중 조건을 정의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구조물은 이제 왼쪽에 있는 구조물부터 기존에는 저렇게 자체 경량화 했을 때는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 경량화 설계가 나왔다면 이 회사에서 이제 욕심을 드러냅니다. 즉 육십, 칠십, 팔십이 이제 나머지 목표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 남겼을 때의 최적화 형상을 뽑아내고 싶다라고 해서 목표를 집어넣습니다. 어, 결과를 보시면 초기 모델이 이렇게 돼 있고 적절한 모델이 이거였다라면 경량화했던 최적화 모델은 이런 레이아웃이 해석 결과로 나왔고, 이런 레이아웃으로 우리가 형상을 도출해보면 이런 형상을 도출을 했습니다. 이런 도출을 했고요. 여러분들이 이 해석의 전반적인 내용을 잘 모르실 겁니다. 저는 제가 풀었으니까 알겠죠. 근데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직원분이 두 개의 설계안을 갖고 왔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직원이 어, 사장님 아니면 팀장님, 제가 설계했는데 왼쪽과 오른쪽 거 있습니다. 어느 걸로 할까라고 질문했다면 여러분들은 보시기에 왼쪽 것과 오른쪽 것 중에 어느 게 좀 더 강해 보일까요?
예, 어, 강사가 분명 최적화 기술을 통해서 오른쪽에 나왔다고 말씀드렸고 저 기술 좋다고 말씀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왼쪽을 선택하셨습니다. 예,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 한번 볼까요? 이 두 개 모델을 저희가 효성에다가 제출을 했습니다. 왼쪽은 갖고 있었고 오른쪽은 저희가 제안을 했기 때문에 저 오른쪽 거 디자인 갖고도 낙하 현상을 한번 해석해서 제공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이게 받은 데이터인데요. 왼쪽 거랑 오른쪽 거를 결과를 볼 때 저희들한테 뭘 보라고 했었냐면 요 빨간색의 수치를 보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왼쪽은 빨간색의 수치가 칠백오십삼이었고 오른쪽은 오백이십사였습니다. 실제적으로 이 구조물에는 왼쪽보다는 오른쪽 구조물이 좀 더 안정적인 걸로 판단이 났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왜 왼쪽을 선택했을까? 라고 저희가 그쪽 설계팀 팀장님께 여쭤봤을 때는 그냥 외관상 안전해 보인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실제 우리는 구조물이 갖고 있는 하중 조건과 경계 조건을 제대로 활용을 못하고 그냥 단순하게 부품 하나가 안정적으로 보이면 그냥 안전빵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다는 사례가 여기서 나타날 수 있었고요. 한 케이스를 연속적으로 보여드리면 이제 이렇게 최적화를 했던 겁니다. 최적화를 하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대부분 구멍을 동그랗게 뚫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것도 최적화를 해본 겁니다. 형상을 이제 해봤더니 저희가 이런 형상이 나왔습니다. 오른쪽처럼 최적화 해석 결과가 나왔고 맨 밑에 형상으로 저희가 최종적으로 제안을 했습니다. 실제적으로 오리지널한 모델과 그 다음에 자체 경량화했던 건 맨 오른쪽은 최적화를 했다 나온 건데요. 이 회사에서는 해석 결과를 통해서 어떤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냐면 파손 신율이 오 이상이 나오면 실제 제품이 깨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봤더니 어, 오리지널한 거랑 레벨 첫 번째 자체 경량화했던 거는 대부분 오 이상의 값이 나왔지만 어, 최적화를 통해서 출력된 결과물은 오 이하가 유일하게 나와서 요 내부적으로도 굉장히 어, 좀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아, 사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결국 최적화 해석이라는 걸 통해서 우리가 경량화를 할 때 어떤 방향으로 설계를 가져가는 것이 굉장히 좋을 것인지에 대해서 어, 프로그램을 이용한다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형상들을 도출할 수 있다는 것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요거는 간단한 너클에 대한 사례인데요. 이제 서한산업이라는 서한그룹 내에 있는 계열사입니다. 너클 개발은 대부분 이슈들이 뭐냐면 워낙에나 많은 하중을 받고 있기 때문에 구조물의 피로 쪽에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피로 수명이 괜찮냐. 근데 이 회사에서는 이제 현대기아차에 납품을 하다 보면 이런 요구를 받습니다. 무게는 더 줄여주시고 수명을 더 늘려달라는 요구를 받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요구죠. 어, 쉽지 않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느냐. 어, 왼쪽 하단에 보이신 저 형상이 기존 모델입니다.
최적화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초기 모델에서부터 살이 쭉 빠져나간 형상들을 출력을 했어요. 그래서 왼쪽에 지금 보이시는 금액이 최종 형상으로 최적화 해석 결과가 나왔고요. 최적화라고 하는 거는 제품의 제조하는 방향과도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오른쪽에 보시면 하나는 구, 구멍이 막 뚫린 형상이 있는데 그렇게도 최적화가 나올 수 있지만 저렇게 최적화가 나온다면 실제적으로 별 의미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나올 수 있도록 제조 방향도 고려해서 출력을 할 수 있고 대칭 결과로도 출력을 할 수 있는 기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최적화 형상을 뽑아낸 다음에 설계자가 왼쪽에 있는 초기 모델로부터 오른쪽에 최적화 형상 모델로 재설계를 해서 실제 구조 강성 평, 강도 평가를 해봤더니 기존 대비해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응력이 낮아지는 사례가 발생했었고 사십 퍼센트 낮아진 만큼 수명이 올라가는 결과를 최적화 해석을 통해서 얻어볼 수 있었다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제가 최적화 기술을 좀 말씀드렸고 지금부터 한 간단하게 저희가 새로 나온 기술에 대해서 한 가지 좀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어, 보통의 CAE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우리가 구조 해석을 한다면 어, 보시는 것 같은 프로세스를 따라서 해석을 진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해석이라는 건 결국 어떻게 요소망을 생성하느냐가 해석 결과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해석에서 그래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요소망을 어떻게 유한개의 요소로 잘라가는 과정들을 어떻게 할 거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어, 만약에 우리가 위에 있는 형상을 유한개 요소로 자른다 하면 엄청 작은 사이즈로 디테일하게 잘라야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밑에 형상처럼 형상 자체가 굉장히 볼록한 것도 많고 필렛도 많이 들어간 형상들은 실제로 유한개 요소를 자르게 되면 맨 오른쪽 하단에 보이는 것처럼 삼각형의 형상이 굉장히 찌그러지게 발생을 하게 되고 더 찌그러지면 오히려 유한개 요소가 생성되지 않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게 됩니다. 즉 소프트웨어가 있지만 해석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상황들이 많이 비춰지게 되면 사실 해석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저걸 어떻게 개선할지가 굉장히 큰 고민이 되는데, 어, 저희 이제 마이다스아이티에서는 이런 기술들을 새롭게 개발한 것이 무엇이냐면 기존의 소프트웨어에서는 이런 프로세스, 즉 캐드를 불러온 다음에 캐드 형상을 좀 정리를 한 다음에 유한개 요소를 잘라야지만 뭔가 진행이 됐었는데, 이제 메쉬풀이라고 하는 새로운 제품은 캐드를 불러온 다음에 바로 재료를 정의하고 해석을 진행할 수 있는 프로세스로 진행됩니다. 즉 어, 보시는 이제 캐드를 불러온 다음에 cleanup, 어, 즉 형상을 정리해서 요소를 생성을, 요소 생성을 좀 더 원활하게 하는 이 과정들 자체를 아예 없애버릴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됐습니다. 보시면 어떻게 하냐면 기존 방식은 유한개 요소로 위에 그림처럼 잘라서 계산을 한다 치면 이제 메쉬풀이라고 하는 새로운 기법은 오른쪽 하단처럼 형상 자체에 뭔가 유한개 요소를 자르지 않고 형상을 둘러싼 공간 내에 그리드를 친 다음에 그 그리드 내에 형상이 들어오면 계산을 하는 기법으로 개발을 했습니다. 때문에 어떠한 형상이든 관계없이 다 계산이 가능하게끔 기술을 개발한 겁니다. 보시면 왼쪽에는 기존에 이제 우리가 에프이엠 방식으로 형상에 종속적으로 유한개 요소를 잘랐다면, 오른쪽은 어떤 형상이 들어오든 우리가 저 그물을 친 정, 정렬격자라고 얘기하는 저 그물 친 안거에 안에 들어오면 무조건 해석 결과를 도출할 수 있는 행, 형, 어, 방식으로 어, 결과를 우리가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어, 지금 보시는 이 형상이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복잡한지 잘 모르시겠지만 실제적으로 이 형상을 우리가 유한개 요소로 자르려면 일반적인 사람이 하루 이상의 시간을 투자해서 잘라줘야 될 정도의 굉장히 복잡한 겁니다. 어, 이 공간 안에 그리드를 치게 되고 그리드 안에 이제 형상이 들어오면 계산을 해서 사용자가 보고 싶은 변위량과 해석 결과인 응력들을 판단해서 이 하중을 받았을 때 구조물이 파손이 될지 영구 변형이 될지를 확인하는 어, 결과를 얻어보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이런 이제 모델에 대해서 상세한 해석을 하기 위해서 유한 요소 어, 기반으로 해서 뭔가 이제 요소망을 생성하는 과정이 있다라면 이 메쉬프리라고 하는 거는 그런 과정 자체가 없이 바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설계자분들이 실제적으로 최적화 해석을 하기 위한 아주 유용한 툴로 어, 저희가 지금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많은 카피가 지금 도입이 됐던 어, 사례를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제가 어, 삼십 분 정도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스마트 공장에서 우리가 퀄리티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앞단에 어, 제품 설계 단계에 분명한 어, 성능 검증이 필요하고 그런 과정에서는 어, 저희 마이다스 아이티에서 개발한 마이다스 메쉬프리라는 제품에 대해서 어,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